전곡 장날에 왔는데 사람이 너무 없어요. 너무 더워서 그런가 봐. 그래도 5일장이니까 구경 한번 끝까지 갔다가 와서 감자 쪄 먹는 것도 한번 해보려고요.
아이고, 오늘 장날인데 많이 팔았어요, 할머니.
아이고, 개시도 못했어.
왜?
열무 숟가락 하나 누가 사야지.
왜 그래?
몰라, 사람도 없잖아. 더우니까 안 나와요.
더워서 안 나오는 거예요? 원래 전국장이 원래 이래요.
아, 오늘 더워서 더 안 나오는 것 같아.
감자 한번 쪄보세요.
그래, 죽을 때 그냥 얼른 그냥 아프지 말고 얼른 죽었으면 좋겠어.
감자 몇 분 삶아야 돼요?
이런 건 안 삶아봐서 몰라.
그럼 뭘 삶아봤어요?
밥.
감자 몇 월 달에 심어놓은 거예요, 이거?
4월달 감자요?
예.
4월달에.
4월 달에 심었다고?
네.
4월 달에 심었으면 지금 두 달 자란 거예요, 이거?
그럼 물을 그거 한번 끓여. 소금 조금 넣고 끓여가지고는 도로 저게 해서 깨끗이 다시 씻어서 간장 좀 넣고 바짝 물 좀 넣고 과야 돼.
네.
그럼. 그러면 여기 쪼글쪼글해.
아, 한번.
감자를 물려서 넣고 졸여?
응. 안 돼. 아유, 아리다니까.
얼마나 삶아봤어요?
한 번도 안 삶아봤어.
근데 그걸 어떻게 그래 잘 알아?
삶아놓은 거 먹었지.
근데 왜 아는 척 하는 거예요?
삶아놓은 거 먹으니까 맛있다는 거지.
아, 알겠습니다.
몇십 되는 게.
아, 며느리가 있으면 감자 안 샀구나.
안 삶지, 며느리들이 삶지.
그래.
그럼.
오,
멋있게 생겼네, 오면.
맛있겠다. 됐을까? 아직 안 익었다.
아직 안 익었잖아.
멋있어요.
아직 안 익었다.
안 익었.
누님 뭐 샀어요?
네?
뭐 샀어?
나 이거 그냥 이거 버섯.
버섯.
맞아. 그거 얼마 주고?
이거 1,000원씩 파는 거.
1,000원씩.
1,000원.
그거 사갖고 뭐 달라고요?
이거? 뭐 빈대떡 하려나? 아니면 뭐 빈대떡 아니면 그냥 간장에 졸이는 거. 빈대떡.
아, 이쪽 누님 뭐 샀어요?
감자요. 수미 감자.
감자. 이거.
네.
맛있다?
사장님, 이거 안에 잡숴.
아, 여럿이 많이 찍어야지.
감자를 안 먹어요.
저 사장님, 저 혹시 감자부터 이 누님이 감자 캐다가 오줌 쌌을까봐 그러죠?
안 쌌어. 아유, 별소리 다 한다.
그래. 감자 맛있어요? 그러니까 맛있구만.
맛있다.
파실파실한 거에 맛있어.
네. 아무것도 안 넣었는데도 맛있잖아. 우리 거니까 많이 먹은 사람이니까 안 먹어도 된다.
먹는 게 이뻐요 아주 그냥.
아유, 더워 뒤지고 더워.
<laughs> 죽으면 안 돼. 감자 먹다 죽으면 뉴스.
엄마들 장사.
나 그냥 철퍼덕 앉으려고. 아우, 아우 뜨거워, 아우 뜨거워.
앉아, 앉아. 엄마들 <laughs> 뛴다, 뛴다, 뛰어.
앉아야 돼, 앉아야 돼.
뜨거워. 아우.
맛있네.
응.
<laughs>
솥이 좋긴 좋네. 그게 금세 익네.
이거 적어라.
나 거짓말인 줄 알았거든.
아니야, 쏟던 이거.
아니 여기다 찌래. 그래서 여기
한 박스에 얼만데요?
그냥 22,000원 해줄게.
22,000원. 10kg?
이게 25,000원 받는 건데 그냥 22,000원.
아니, 원래는 19,000원인데 22,000원.
아니 2만 원, 원칙은 3만 원인데 22,000원.
맛있다.
한 박스 사가지 오늘. 싸게 줄게. 응?
아, 댓글,
먹어보니까 알잖아 내가.
영상 보고 댓글 첫 였는 사람 주소 남겨주세요. 한 박스 바로 보내드립니다. 저쪽 누님은 솥단지가 마음에 든다는데 솥단지를 이거 드리고 갈게요.
나?
예.
아유 그러면 너무 고맙지. <laughs>
이쪽 누님은 내 인생을 다 드릴게요.
아이고 수지 맞았네. 인생을 또 다 주면 어떻게 되는 거야.
다 주면.
배 터져버리겠다. <laughs> 배 터져버리겠다.
난 혼자 사니까 요거면 아주 딱이네. 난 혼자야.
왜요?
뭐 있어 영감 돌아가고 나 혼자 살지.
<laughs> 왜요? 아저씨가 없으니까. 아저씨가 없으니까 혼자.
그럼 어떻게 저녁으로 어떻게 무서워서?
무섭게 뭐가 무서워. 하나도 안 무섭구만.
혼자 사는 사람이 보름달은 두고 부엉이는 벅벅 울고 비가 올 때 가장 외로움을 많이 타는데 참 큰일이네.
아야 절대 그런 아유 없어. 부엉커녕 아무것도 없어. 밤에 자면은 언제 아침에 밝았는지도 모르고 자는데 뭐.
감자 찌었어. 다 식었어.
안 뜨거.
젓가락, <laughs> 젓가락.
젓가락 여기.
감자 2시간 속아 삶았는데 그냥 너무 먹어.
아니 누가 먹으라.
밥도.
조금 뜨거워.
이렇게 찌르면 되지.
예.
<laughs> 우리 엄마.
<laughs> 제대로
제대로 찔렸네.
그렇네.
찔렀어.
못 말라줘.
<laughs>
<laughs>
감자 딱 두 쪽 남았습니다. 아니, 할머니 저지 어디 갔어?
저?
저 탱이가 없어.
저도 없어.
없어?
늙은이가 돼서 다 빠져버렸어.
못 살아 내가.
아들들이 아들 딸 다 빨아먹어서 없어.
때문에 박부장 TV라고 하면 나와요.
어디?
야, 오늘은 전곡5일장에 와서 감자, 연천 감자 파는 할머니랑 감자 맛있게 한번 삶아 먹어봤습니다.
연천 감자가 특별히 맛있습니다. 연천 감자를 전국에서 삶아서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보고 구독자한테 손 한번 들어주세요. 감자 맛있게 먹었어요 이러면.
네, 맛있게 먹었어요. 맛있게 먹었어요.
<laughs>